Where you been? Running from things that you know. Just trying to find where to live, but it's not bringing you home. As if hope was a pill or a bottle.
여러분 그거 아세요? 수영하면 막 물을 많이 마신다고 하잖아요. 근데 <laughs> 진짜 목말라요. 물을 마셔도 이 차가운 물이 너무 먹고 싶어요. 그리고 저는 물을 그렇게 많이 먹는 편은 또 아니거든요, 거의. 이제 좀 호흡을 좀 하는 방법을 터득하게 돼서 그런지 물을 많이 먹지 않는데도 배가 안 고파요. 왜일까요? 저 오늘 배고플 줄 알고 공복이라 초콜릿을 챙겨왔는데 양치해가지고 별로 먹고 싶은 마음도 없고, 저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스윈푸드를 먹는 이유도 막, 아, 배고파서 먹어야지 이런 느낌이 아니라 수영 끝나고 이제 에라는 일하러 가고 하니까 그 전에 수영 후기도 나누고 그냥 이런저런 이야기 나눌 겸 카페를 가도 뭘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먹게 되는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사실 배가 고픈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수영하고서 되게 좋은 건 몸에 근육이 생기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살이 빠졌어요. 약간 모순인가? 근육이 생기면 무게가 늘어야 되나? 아, 어쩌면 지방이 빠지고 근육이 는 걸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몸무게가 예전으로 다시 돌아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는 그냥 힘없이 말랐다면 지금은 좀 몸이 튼튼해진 느낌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일 저녁입니다. 일기를 썼고 내일 저는 또 액팅 헬스를 할 수 있게 돼서 내일 준비해야 되는 새로운 독백을 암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때 배웠던 암기하는 훈련법으로 대본을 외워볼게요. 오늘 제가 준비한 독백은 저는 매번 이 워크숍 때마다 새로운 독백을 준비해 가는데요. 제가 아주 재밌게 읽었던 소설에 나왔던 인물의 대사를 그대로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평상시라면 절대 하지 않을 그런 가치관을 담고 있는 대사인데 되게 그 대사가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이번에 한번 제 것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늦었다. 부지런히 이동 잘 다녀야겠습니다. 짠! 오늘 제 점심입니다. 아점. 이거 먹고 후다닥 액팅 헬스 갈 준비를 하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영 끝나고 지금 집에서 나와서 액팅 헬스 가기 위해서 지하철로 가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그렇게 춥지 않은데 끝나면 5시여서 그때는 또 밤 되면 추울 것 같아서 따뜻하게 입었고요. 사실 수영장 갈 때랑 차림의 변화가 없어요. <laughs> 진짜 편하게 하고 가요. 왜냐하면 훈련 받으려면 좀 옷이 편해야 돼요. 그래서 예전에는 막 갈아입으려고 청바지 입고 바지를 챙겨갔는데 딱히 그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 전 진짜 편한 걸 추구하는 사람이라 <laughs> 편하게 트레이닝복 아래 위 입고 패딩 입고 가고 있습니다. 방금 에라한테 DM이 왔는데 제가 자기 전에 대본 암기한 거 에라한테 검사 같은 걸 받았거든요? 근데 에라도 외웠어. 그래서 첫 대사를 저한테 보냈는데 그게 너무 웃겨요. 또 오랜만에 갈 생각하니까 설레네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 19살 때 제가 썼던 이 노트에 있는 한 페이지로 액티비티 훈련을 했는데요. 제가 입시를 되게 늦게 시작했는데 입시를 하지 못하는 그 상황 속에서 굉장히 힘들었던 <laughs> 19살의 고뇌들도 같이 써있고, 그리고 드디어 입시를 시작했을 때 학원을 다니면서 느꼈던 또 그 나름의 되게 어렵고 복잡했던 그 마음들이 적혀 있는데요. 저의 그때 힘들었던 일기를 선택해서 이거를 찢어서 조각조각 낸 후에 이 스카치 테이프로 제한 시간 내에 붙이는 걸 도전했는데 조각들을 많이 이어붙이지 못해서 미션은 실패를 했는데, 저는 이 미션을 성공할 경우 저의 그런 현실적인 문제들 같은 걸로 인해서 연기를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뭔가 경제적으로도 되게 자유롭고 <laughs> 하고 싶은 연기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에 놓여 있을 수 있게 된다. 이걸 성공의 그림으로 그렸고요. 실패의 그림은 앞으로 배우 활동을 하기가 어렵다로 그렸는데, 뭔가 딱 액팅 헬스 끝나고 마음이 엄청 개운한 거예요. 이 미션은 실패했지만 뭔가 아닌데? 나 연기할 건데? <laughs> 약간 그런 어떤 용기 혹은 오기? 약간 그런 거를 확실하게 뭔가 가져가게 됐어요. 그래서 이 종이를 붙여야 저의 그 열정과 연기에 대한 계속 가겠다라는 그 의지를 상징적이지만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이거를 지금 조립하려고 합니다. 이 미션을 하는 동안은 감정이나 이런 거 배제시키고 어떻게 하면 이 미션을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거기에 집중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혹시 모르니까 제가 이 미션을 몇 분 만에 성공하는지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조각을 붙였습니다. 짠! 여러분, 33분에 걸쳐서 저의 어릴 적 일기를 완성했습니다. 근데 여기 이 구석이 없어요. 근데 설마 지금 저기 떨어져 있는 게 그걸까? <laughs> 내 눈엔 보이는데? 설마? 대박이야. 여기 있었어. 이로써 마지막 퍼즐까지 완성. 감동적이다. 여러분 이것 봐요. 제가 이거 주웠어요. 대박이다. 이 아이는 이 자리에 스톱 들어가면 됩니다. 와, 대박. 이렇게 돼서 저는 조각을 완성했습니다. 어린 날의 저에게 미안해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더 튼튼해진 마음으로 열심히 살아볼 거예요. 화이팅!
오늘 과제가 있었는데 저 나름대로 열심히 썼거든요. 근데 뭔가 다른 이야기 좀 써보고 싶어서 그게 조금 더 솔직한 얘기가 되지 않을까 해서 지하철에서 한번 다시 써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끝나고 <clears throat> 수영 갈 거예요. 온몸이 아프긴 한데 수영을 해야 조금 더 개운하지 않을까 해서 가방 가득 수영 짐도 챙겨갔습니다. 다녀올게요. 안 늦겠다.
짠! 드디어 다 했습니다. 와, 지하철에서 쓰다가 일이 도착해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액팅 헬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영장이 이제 코앞이에요. 오이? 왜 여기 출구로 나왔지? 저기가 훨씬 가까운데? 약간 수영장 가까운 출구가 아닌 곳으로 나와버렸는데 괜찮습니다. 부지런히 걸어가면 됩니다. 재밌겠다. <laughs> 솔직히 액팅 헬스 한번 하면 진짜 진이 많이 빠져요. 왜냐면 4시간 동안 진짜 진심으로 훈련하고 되게 다양한 배우님들의 에너지와 진심을 이렇게 보면서도 되게 많이 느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4시간 <laughs> 플러스 30분을 더 했어요. 원래 먼저 가도 되는 사람들은 가도 된다고 하는데 저는 오늘 수영을 갈 계획에 있었고 마지막까지 뭔가 그 자리를 지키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맥도날드 먹고 수영하러 왔습니다. 8시 타임 수영은 되게 오랜만인데 <laughs> 재밌겠다. 수영 잘하고 오겠습니다. 내일 액팅 헬스 훈련 독백을 어제 쓰고 또 오늘 지하철에서 다시 썼는데 A4에다가 옮겨 적을 거예요. 지난 액팅 헬스 때 독백을 교환했던 적이 있거든요. 지훈님이랑 독백을 교환했는데 그 독백이 여기 있어요. 근데 오늘 물어봤는데 항상 갖고 다닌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도 갖고 오셨다고 했는데 내일도 갖고 오시면 한번 기념으로 찍을까 해서 이 지훈님 독백도 챙겨갈 예정입니다. 뭔가 이렇게 과제가 있는 게 전 너무 좋아요. <laughs> 힘들긴 한데 대학교 다녔을 때 생각이 나서 이렇게 이 노트에 쓴 거를 옮겨 적도록 할게요. 뭔가 재밌어요. 아, 내일이 마지막인 게 너무 아쉽습니다. 저에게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는 액팅 헬스인데 마지막까지 유종의 미를 거두도록 할게요. 저는 이런 거 하면 원고 쓸 때도 마찬가지인데 첫 문장을 뭔가 되게 흥미롭게 쓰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번 글도 의도한 건 아닌데 <laughs> 지금 첫 문장 옮겨 쓰는데 너무 웃겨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일어나자마자 부은 얼굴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수영을 못 갔고요. 대충 준비하고 액팅헬스 가볼게요. 밥 먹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대충 에너지바를 편의점에서 사갈 예정입니다. 오늘 마지막 수업이라서 너무 아쉬워요. 마지막까지 여정을 즐겨보겠습니다. Let's go!
저는 제 시간에 맞춰서 지하철 도착했는데 지하철이 8분이나 연착이 됐어요. 이럴 수가. 마지막 날이어서 제가 좋아하는 아샤추를 테이크아웃 해가려고 했는데 아쉽지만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끝나고 동생이랑 놀기로 해서 나름 꾸몄는데 이 얼굴을 기억해주세요. 액팅헬스 끝나면 사라져 있을 겁니다. 엄청 많이 울기 때문에 이 얼굴은 제한적이라는 거. 이동하면서 조금씩 새로운 독백을 쓰고 있습니다. <laughs> 재밌습니다. 걸어가면서 연기하는 거. 아, 진짜 황당하다. 저 진짜 일찍 도착할 뻔했거든요. 엄청 뛰어서. 근데 지하철 잘못했어요. 하, 너무 외우다가. 진짜. 아, 속상해. 드디어 도착. 와, 내가 이렇게 막 썼구나.
아, 이게 저번에 쓴 거고 이게 아라님 거고 요게 이번에 쓴 거.
맞교환. 아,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야지. 이거 내 이야기 아니니까. 예. 이렇게 다시 만날 줄 몰랐는데 신기하다. 어제는 혼자 맥도날드 왔는데 오늘은 다 같이 왔습니다. 발사진. 자, 앞으로도 열심히 걸어가요.
유튜브에 올라오나요?
안녕. 네, 안녕.
역시 인플루언서.
나랑 신발 비슷하네.
응? 오, 둘이 뭐야?
어, 맞아요. 형, 건우 형이랑 저랑 신발 똑같을걸요?
안녕. 안녕. 건강히 지내다 만나요. 바이, 바이. 고생했어. 안녕. 어떡해. 가시죠. 공주님. 예뻐 보인다. 잘했어? 응, 엄청 재밌고 엄청 좋았어. 잠깐만. <laughs> 바람 어떡할 거네.
응삼이입니다.
뜨든. 당신이 좋아하는 고국수집이.
아니 여기 진짜 뜨끈뜨끈하니 맛있단 말이야. 고기도 맛있고 보리차를 줘.
오. 어떡해.
끝내 맛을 못 보네 우리 애라는. 저번에도 그랬는데.
공사 중입니다.
아 여기 진짜 맛있는데 깜짝 놀랐네.
나 근데 괜찮아. 또 오면 되니까.
또 맛있는 국밥집을 알아.
아, 당신.
아 근데 그 국밥은 약간 일반 그런 국밥이 아니라 조금 깔끔한 대신 양이 적을 수는 있어.
아, 배가 많이 안 고파.
그래 가자.
어차피 디저트로 먹으면 돼.
아 여기 또 베트남 요리 그런 것도 있어.
베트남 먹어도 돼.
국밥을 땡기긴 하네.
<laughs>
할머니 같단 얘기를 아무렇지 않게 하는 거는 대해서.
뭔가 아니면 수학자 같아.
물 되게 따뜻하다. 마셨어? 짠! 이건 제가 좋아하는 고수입니다.
저도 배우 고수를 참 좋아하는데요.
아, 야, 되게 독특하다. 네가 알던 국밥의 느낌이 아니야.
맛있어.
맛있지?
맛있어.
너 좋아할 것 같았어. 그리고 여기 갈빗대도 들어있어. 아, 오늘 뭔가 잊지 못할 1월의 마지막 날이다. 너무 좋았어. 추운데 있다가 들어오니까 더 맛있어. 어때? 만족스러워? 고수.
너무 오래 기다려서 약간 괘씸해. 너무 기다려. 추워.
안녕하세요. 2월이 시작됐고 저는 새로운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